검증을 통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. 완돌이. 마찬가지로 2025년 3월 기량 검증을 통해서 이곳 모래판 처음으로 밟게 되겠습니다. 청소 9일입니다. 자, 두 싸움소 모두 이곳 모래판에서 펼치는 경기 첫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. 두 싸움소의 경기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4살의 청소 9일 경기장 중앙에서 만나겠습니다. 자, 경기 시작됩니다. 서로를 한 번씩 바라보면서 경기하고 있는 모습, 완돌이와 금일 살며시 머리 맞대봅니다. 조금씩 머리에 힘을 주면서 힘을 느끼고 있는 금일과 완돌이. 잠시 물러나보는 두 싸움소. 자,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. 두 싸움소가 자리를 뜨면서 경기가 손쉽게 마무리됩니다. 자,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. 확정전까지 물건을 구매거나 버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2경기 복승식 시 복승식 물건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제2경기 확정 배당료를 확인 부탁드립니다. 잠시 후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.